쿠팡에서 로켓 배송을 통해 하루 만에 물건을 받으면 참 편리합니다. 하지만 쿠팡 물류센터의 노동 환경은 매우 열악합니다. 에어컨을 설치하고 휴식 시간을 달라는 이야기에 쿠팡은 본사 입구를 걸어 잠갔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쿠팡 물류센터에서 일하던 장덕준 씨가 사망했습니다. 그가 일하던 쿠팡 칠공물류센터에는 한여름 폭염에도 냉난방 설비가 없었고 주 예순두 시간을 일하며 근육이 녹아내릴 정도였습니다. 고 장덕준 씨가 사망한 지 이 년이 다 되어가지만 노동환경은 바뀌지 않고 있습니다. 쿠팡 물류센터 산재 승인 건수는 이천십칠 년 마흔여덟 건에서 이천이십 년 이백이십사 건으로 약 다섯 배나 늘었습니다. 서울에 있는 쿠팡 본사에서는 공공운수노조 쿠팡물류센터지회 노동자들이 점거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쿠팡은 강력한 노조 탄압을 가하고 있습니다. 교섭에 나서기는커녕 사실과 다른 흑색 선전을 하고 농성 중인 노동자들을 불법적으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생수 한 통을 주면서 그냥 견뎌라. 겨울에 추우니까 핫팩 하나 더 달라. 핫팩도 하나 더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핫팩도 하나 더 안 주죠. 책임만 계속 핑퐁 게임 하지 말고 진짜 사장 한번 나와서 한번 같이 한번 얘기만 했으면 좋겠다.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들의 요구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냉방기기 설치, 유급 휴게시간 부여, 임금 인상 등의 당연한 요구는 역대 최대 매출을 올린 쿠팡에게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쿠팡의 올해 일 분기 매출은 약 육조 원으로 분기별 매출 중 역대 최대입니다. 한편 쿠팡 물류센터 노동자들은 자신들의 정당한 요구가 현실이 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다며 투쟁 의지를 밝혔습니다.